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파란색 블루 진영이 DetonatioN Gaming의 피라메키의 진영이고요. 빨간색 레드 진영이 OGN Entus의 아스트로의 진영입니다.
일단은 통나무로 잘 수비가 됐네요. 손패에서도 말리지 않았었고요.
자, 자이언트가 밴이 됐기 때문에 또다시 탱커 카드를 어떤 카드를 선택했을지 전술이 상당히 궁금합니다.
오, 일단은 네, 사실 상대방의 메인 스펠을 좀 빼주면서 미니언 패거리가 활용이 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지금은 좀 수비를 하는데 어려움이 좀 있었나요?
자, 독마법.
미니언 패거리를.
사실상 이 독광부를 썼을 때 미니언 패거리 같은 게 걸려들면 득템 이런 기분 들거든요.
네. 사실 굉장히 많은 이득을 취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볼러까지. 자이언트가 없는 상황에서 네, 수비를 할 수 있는 카드로 볼러 그리고 같이 들어가는 것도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상당히 여러 장의 카드가 공개가 되어 있는 아스트로의 진영에 비해서 자, 상당히 소수의 카드를 내고 있습니다.
네.
피라메키.
최근에는 뭐 악동을 이용한 고블린통이 다양하게 좀 그런 조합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일단은 볼러 악동, 거기다 용광로까지. 근데 초반의 흐름을 아스트로 선수가 정말 잘 가져왔기 때문에 용광로로 꾸준히 데미지를 주는 타이밍을 지금 잡지 못할 것 같거든요.
자, 광부를 침투시키고 이후에 독까지 사용하면서 용광로를 자, 지금 빼고 있습니다.
네, 고블린통을 깔끔하게 이렇게 막아주기만 한다면 아스트로 선수가 초반부터 상대방의 좌측 타워의 데미지를 많이 줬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주도권을 가져가면서 경기를 충분히 쉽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로 일방적인 데미지를 주고 난 이후에는 사실 롤링 롤링 계속하면서 독마법으로 쌓아가도 되거든요.
네, 지금도 순환이 굉장히 빠른 로우 코스트의 카드들이 굉장히 많아서 아스트로 선수가 충분히 주도권 가지고 갈 수 있죠.
아, 광부가 와서 또 두드려줍니다.
오. 네, 거기다 얼음 골렘까지 있기 때문에 어그로 끌어줄 수 있는 것은 확실하게 끌어주고요. 피라메키의 지금 핵심은 고블린통과 용광로인데 이 두 장의 카드가 아무런 지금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와, 광부와 독마법이 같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따로따로 광부 혼자도 들어갔다가 이후에 독마법까지
네, 아니 이거는 25초가 남았는데 지금 피라메키 선수가 역전할 수 있는 정말 그 수가 없다고 봐도 돼요.
뭔가 가능성이 보여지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네, 아예 없다고 봐도 될 만큼 지금 아스트로 선수의 수비가 퍼펙트입니다. 그리고 역공에 있어서도 자, 일단 독마법이 빠져있기 때문에 광부로 단일 데미지를 주는 것은 당장은 어려워요.
자, 이것도 역시 또 하나씩 끊기고 일방적으로 맞고 내려올 수 있는 악동.
네, 피라메키 선수는 미니언 패거리를 공격적으로 쓰면서 상대방의 독마법을 좀 빼게끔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광부와 함께 들어오는 독마법이 한번 쓰여질 때마다 수명이 줄거든요. 자, 그렇죠.
자, 미니언 패거리.
지금은 과감하게 써주는 거, 이게 뇌전탑이 있다 보니까 네, 그냥 수비가 가능하다라고 판단한 아스트로 선수예요.
어? 독광부가 같이 내려가면서 좌측 타워의 체력 96 풍전 등화합니다.
네, 내전탑이 아직 살아있고요. 악동으로 수비한 이후에 이번엔 광부.
통나무로 마무리를 지을 수도 있고요.
자, 이게 통하지 않더라도 독마법이 들어가면 경기가 끝나기 때문에
독이 또 있습니다. 마무리가 됩니다. 자, 아스트로 첫 번째 게임. 오, 상당히 어려운 상대, 난적인 피라메키를 상대로 편안하게 가져간 느낌이에요.
네, 초반부터 상대방의 고블린통을 잘 수비해내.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피라메키 대 아스트로, OGN ENTUS 대 DetonatioN Gaming.
고블린통을 통해서 재미를 보지 못해서 아마 덱을 수정했을 것 같고요. 통나무와 로얄 고스트 일단.
자, 로얄 고스트를 우측 라인으로 올려주고 있고,
오? 자, 통나무 뺐죠? 데미지를 어느 정도 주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서로 악동으로 수비를 하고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로얄 고스트로 다시 한번. 저 아스트로 선수의 악동손을 정리할 수 있는 해골병사 있었네요.
이것도 굳이 이 덱을 따지자면 이것도 아스트로거든요, 이거.
오, 자, 근데 데미지가 좀 들어가는데요? 네, 양쪽으로 데미지가 지금 누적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프린세스로 지금 재미 많이 봤죠?
그러니까 아스트로 선수가 지금 잘해주는 것은요. 호그라이더. 자, 데미지가 호그라이더로 들어갔어요.
아,
오늘 프린스의 꼬챙이가 지금 잘 꽂히는데요?
프린스의 일격이 자, 호그라이더로 들어오면서 상당한 손해.
네, 거기다가 파이어볼의 엘릭서 손해까지 이어지면서 전체적으로 또 끌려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피라메키.
급한 마음에 자, 고블린통을 막는데 역시 fireball을 또 사용을 했고요.
네.
주도권이 또 아스트로에게 슬슬 넘어오고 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이 프린세스로 한 번에 데미지를 누적시키는 것만 해도 지금 피라메키는 굉장히 아파요. 자, 하지만 지금 엘릭서 상황이 녹록지가 않습니다.
자, 악동 대 악동.
아, 깔끔해요. 통나무 이런 타이밍 또한 계속 한 템포씩, 반 템포씩 지금 아스트로 선수가 빨라주면서 와, 이것도 지금 소녀가 없긴 하지만 뒤에 고블린이 같이 들어간다면 소녀 이상의 역할을 또 해줄 수도 있는 거고요.
자, 토네이도가 없긴 합니다만은 여전히 자, 호그라이더를 무력화시키면서 아, 또다시 fireball로 맞고요.
네, 지금 통나무로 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게요. 프린세스도 정리해야 되죠.
프린세스.
거기다가 악동 소녀도 정리해야 되죠.
그렇죠.
고블린갱도 정리해야 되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선택함에 있어서 고블린통은 fireball을 정리할 수밖에 없는 상대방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계속 강요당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자, 소녀를 독마법으로 정리하고 자, 악동. 자, 대장을 다시 또 앞에서 정리를 합니다.
자, 역시 한방.
삼총사거든요.
네.
그 마지막 한 장에 비장의 카드가 삼총사인데
호총사인데 지금 결정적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한 방 들어갔고,
네, 정제소가 없는 플레이라서 막힌 이후에 다시 힘을 모으는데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자, 지금 삼총사로는 어느 정도 재미 봤습니다만은 요것으로 마무리가 지어지진 않거든요.
아, 데미지가 또 들어와요. 네, 통나무가 공격적으로 쓰여지다 보니까 결국에는 고블린통을 지금 효과적으로 잘 막지 못하고 있거든요. 엘릭서 모았습니다.
자, 좋아요.
자,
삼총사 뒤쪽으로 깔아주면서 피라메키도 한 방 강력하게 노려봅니다만은 독마법이 제대로 들어가죠.
독마법 깔고 통나무 쓰고, 자, 이거 중요한 게 호그라이더가, 오, 다행이에요. 지금 고블린 3개가 살아남았죠.
독마법이 너무나도 화끈하게 들어갔고 고블린 세기와 함께 또다시 급하게 막아설 수밖에 없습니다.
네,
피라메키.
그래도 다행히 fireball로 지금 고블린통을 수비해내서 바로 상대방이 이 타워 쪽으로 직접적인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카드는 현재는 없습니다. 자, 삼총사 한 번 더 타이밍 잡을 수 있겠죠? 아, 근데 이거는,
자, 독마법으로 위치가 다 계산된 거거든요.
네, 이거는 피라메키가 어쩔 수 없는 판단인데, 이거
로얄 고스트까지 앞쪽으로 밀어내면서 독 area로 밀어 넣었어요.
아스트로, 아니 엘릭서 운영이 너무 깔끔한 게요. 계속 이득을 취해요. 하나, 둘, 엘릭서의 그런 이득을 취하다 보니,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기에 파란색 블루 진영이 DetonatioN Gaming의 진영이고요. OGN ENTUS가 빨간색 진영에서 경기 치릅니다.
자, 같은 라인, 네, 골렘을 반대 라인으로 보내서 서로 바꿔주기보다는 힘싸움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이득을 취하는 플레이가 나와야 되다 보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인페르노 드래곤은 진짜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다크 프린스가 밀어주기 때문에 자, DetonatioN Gaming의 골렘이 좀 더 빠른데 엉켰어요.
근데 서로 서로 밀고 있고요. 와, 지금 OGN ENTUS는 해골 무덤을 추가해서 골렘의 어그로를 확실히 끌어냈죠.
자, 좌우에 다크 프린스까지 붙어주면서 분노 효과, 분노 효과.
자, 살아 들어가는데요. 야, 거기다 해골 비행선 두 번째, 아, 얼음 마법.
자, 올려주면서 자, 분노의 시기도 잘 보냈고,
네. 자, 그래도 데미지를 주는데 성공을 해서 상대방의 얼음 마법도 지금 확인을 했거든요. 아, 이거는 좀 큽니다.
자, 그리고 얼음과 함께 페카가 아무것도 못하고 잡혔습니다.
네. 확실히 뭐 골렘을 아예 주력으로 가져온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좀 카드를 섞어주면서 더 다양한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조합을 들고 온 건 데토네이션이에요.
아, ENTUS 자체가 근데 상황이 지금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있거든요.
그렇죠. 얼음 마법의 타이밍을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얼음 마법이 빠진 이후에 분노 마법을 활용해 준다면, 네, 좋은 효과를 좀 볼 수 있겠고요.
자, 프린스가 열심히 밀어주면서 골렘, 자, 전속력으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독마법 써주고요. 일단은 골렘이 붙었죠.
자, 인페르노 드래곤 두 개입니다만은 일단 붙었기 때문에 첫 골렘에서의 폭파 데미지 피할 수 없고요.
네, 이거 데미지 굉장히 많이 입었는데요. 그리고 지금 들어오는 인페르노 드래곤과 다크 프린스의 체력도 충분히 정리가 되는 수준이라서 이거는 일방적으로 계속 공격을 성공시키고 있는 것은 OGN ENTUS입니다.
게다가 해골 무덤이 정말 효자 노릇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자, 한번 지금 OGN ENTUS 가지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참아주고 있습니다.
자, 총공격이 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골렘을 기반으로 하는 공격이 아니라서 네, 오랫동안 참았거든요.
아, 얼음 마법을 OGN ENTUS도 갖고 있었어요.
확실하게 상대방의 힘을 응집시켜서 들어오는 타이밍을 받아내면 오?
자, 무덤독이 동시에 들어와서 괴롭혀주고, 자, 이 독마법은 좀 급하게 썼죠, 지금.
데미지 많이 입었어요. 지금 이 분노 마법도 사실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지금 갑자기 흔들리고 있습니다, OGN ENTUS.
네, 조금 전에 무덤이 그리고 지금 타이밍을 뺏겨서 자, 이거 이번 타이밍에 골렘이 붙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방금 전투를 잘 맞긴 했지만 엘릭서 코스트가 정말 만만치 않았고요.
네, 독마법 썼습니다. 이거 지금 바꿔주는 건데 골렘이 붙지만 못한다면 충분히 OGN ENTUS가 마무리할 수 있어요.
자, 그래도 독구로 그리고 감전까지 활용해주면서 마지막 남은 체력을 빼줍니다.
순간적으로 사실 무덤을 쉽게 예측할 수가 없다 보니까 무덤에 많은 피해를 입었어요. 그래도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OGN ENTUS의 진영, 빨간색 진영. 자, 골렘 먼저 내려놓고 있고요. 오,
자, 이게 골렘이 나왔는데 패순환을 했어요. 그래서 순간 감전을 사용한 것으로 봤거든요.
손패가 꼬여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감전을 실수가 아니라 감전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판단이었을까요?
네네. 자, 이거 그래도 잘 막아주는데 성공은 했지만 늘 주도권을 좀 뺏기는 입장이 되고 있는 데토네이션입니다.
그렇죠. 게다가 손해 보고 출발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또 골렘을 먼저 꺼내둘 수 있잖아요.
아, 이게 손패 순환보다는 아마 좀 잘못 눌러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가져보는데요.
네. 조금 전에 확실히 루이스 선수가 뭔가 좀 액션이 있었기 때문에 네.
네.
자, 일단은 와, 골렘의 페카. 사실 중요한 건 골렘이 붙으면 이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건 데토네이션이거든요.
골렘의 뒤에 페카와 붙어요. 일단 누가 이길지 몰라도 붙여놓고 보자. OGN ENTUS.
네. 아, 폭파 데미지까지 다 들어갔고요. 그러는 동안에 지금 다크 프린스와 프린스가 살았어요.
또 와요. 또 와요. 다 살았어요. 다 살았어요.
시작과 동시에 강력하게 몰아붙입니다.
생존율이 너무 높고, 자, 타워 체력 342까지 남겨둡니다.
거기 그래도 해골 비행선.
자, 분노로 밀고 올라오면서 해골비행선 붙나요?
자, 이거 자, 그래도 해골 무덤 쪽으로 가지 않아서
두 방만 주면, 두 방만 주면
잘 막았어요. 자, 해골 무덤 쪽으로 어그로를 끌지 못했지만 수비가 잘 이루어졌고요.
한 방 내어주고 수비 성공했습니다. OGN ENTUS.
지금은 이제 OGN ENTUS가 왼쪽 경로로 출발을 해도 되겠죠? 오른쪽은 충분히 마법으로 정리가 되기 때문에
이게 DetonatioN의 위기거든요.
그렇죠.
오른쪽은 이제 뭐 독마법 한번 던지고 감전이면 끝나니까.
아! 투골렘이에요.
자, 트윈 골렘, 쌍둥이 골렘 내려오고 있는데 우리는 일단 우측 밀고 보자라고 갔어요.
그렇죠. 그리고 페카 한 기로는 이 골렘 두 개를 막아내는 게 사실상 어렵거든요.
근데 해골 무덤으로 또 시간 벌 수도 있거든요, OGN ENTUS는.
노려볼 수 있는 것은 아예 3 크라운을 노려주는 전략이 될 수도 있는데 지금 OGN ENTUS가 노련한 게요. 투골렘을 보내면서 적당히 교환해주고 있어요.
그렇죠. 아예 큰 위기까지 가지 않도록 주기는 준다.
네.
주자. 그러나 우리 좌측 무조건 먹어야 된다라는 계산이고요.
자, 22초. 일단 오른쪽 타워를 부셔놓고 왼쪽에도 체력을 많이 빼놨기 때문에
자, 근데 준 이후에 정리가 빨리 안 돼요, 이거.
이거 지금
분위기 이상하죠, 이거?
자, 골렘이 붙었고 대다수 많은 병력들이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이거 빨리 정리 안 되면 피해가 많이 누적됩니다.
이게 정리가 돼야지 얘기가 있는데 분노까지 활용하면서 순식간에 집어삼켜버렸어요.
아니! 와, DetonatioN 경기를 내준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 다 잡았던 경기를 놓친 OGN ENTUS. 사실 이런 경우에 멘탈적으로 흔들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렇죠. 좀 다 잡고 네, 그리고 승리를 했었던 그런 덱 구성을 그대로 가져와서 다시 한번 그런 좋은 플레이를 가져가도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일단 시작이 이거는 이번에 DetonatioN이 전혀 나쁘지 않거든요. 페카로 수비하고 골렘은 골렘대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골렘이 그래도 붙기는 붙었습니다. 데미지 좋고 폭파 데미지 좋고요.
네, 붙어서 반대로 DetonatioN은 임페리얼 드래곤까지 있다 보니까 정리가 돼버렸고요.
이렇게 되면 또 다시 초반 출발은 OGN ENTUS가 득점을 하고 출발을 하긴 합니다.
자, 해골무덤이 이번에는 해골비행선의 어그로를 확실히 끌어주는데 성공을 했는데 데미지가 자, 이거 얼음, 정말 잘 썼어요.
한 방은 들어가겠는데요.
네.
자, 얼음 마법으로 데미지 한 방을 막아냈습니다.
자, 데미지가 조금 들어오긴 했지만 서로 비교를 해봤을 때 OGN ENTUS가 좀 더 많은 데미지를 주는데 성공을 했고요. 자, 골렘 타이밍 잡아야죠, 이제.
자, 그러나 좋은 수비를 했기 때문에 분명 골렘 타이밍이 한번 나와줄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상대가 지금 가져온 주력 카드는 골렘과 페카 그리고 해골비행선이라는 거 확인했습니다. 해골비행선을 막을 수 있는 카드는 항상 염두에 두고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보험 같은 정말 위기가 왔을 때는 얼음 마법을 또 활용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OGN ENTUS.
얼음 마법이 공격으로도 정말 훌륭하게 쓰이는 카드긴 하지만 수비에도 정말 잘 쓰이고 있고요.
그렇죠.
아,
자, 이번 골렘이 완벽하게 붙지 못하면서 그래도 데미지 제법 들어갔고요.
이거는 이전 게임의 양상과 비슷한 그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이 타이밍 잘 넘겨야 돼요.
자, 많이 살아 올라올 때가 가장 위험하거든요.
자, 이거거든요. 오, 진짜 잘 막았어요.
자, 가드가 막아서면서 정리됐고요.
네, 데미지의 차이가 지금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좀 더 여유를 갖고 이제 골렘을 뽑는 타이밍을 계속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게 바다에서도 큰 파도가 탁 몰아쳤을 때 파도에 맞는 것만 버텨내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파도가 빠져나갈 때 휩쓸려가지 말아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딱 그 말씀대로 지금 이 타이밍에 네, 지금 과하게 엘릭서를 쓰고 뭔가 성과를 얻지 못하면 반대로 당할 수도 있습니다.
내려와요. 지금 해골 비행선까지 상당한 투자가 됐거든요.
와, 근데 OGN ENTUS가 한 번 실수를 해서 그런지 지금 엘릭서를 과하게 투자하는 것 같아 보이긴 하지만 잘 아껴가고 있어요. 자,
독마법이 정말 엄청나게 제대로 들어갔고,
얼음 마법이 쓰여지죠.
자, 그렇습니다. 승부처
자, 그런데 지금 해골비행선 막을 수 있는
붙냐 못 붙느냐인데 붙냐 못 붙느냐? 붙어요.
못 붙었어요.
자, 살짝 끊어줬고
자, 그러면서 지금 해골비행선 내려갑니다.
정말 간발의 차이 승부.
한 대만 들어가도 경기 끝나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오지엔엔투스!
OGN ENTUS.
이야, 진짜 OGN ENTUS는 일취월장했네요.